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이나연입니다. 오늘도 전국이 무덥겠습니다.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는데요. 한낮 기온이 대구 삼십사 도, 서울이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전북 일부 지방으로는 폭염주의보가 발표된 상태입니다. 충청 및 남부 내륙 일부 지역에는 낮 한때 소나기 소식이 있는데요. 예상되는 소나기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소나기 오는 곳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하는 곳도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자외선 지수는 대체로 구름 많은 중부지방은 약간 나쁨 단계, 구름의 양이 상대적으로 적은 남부지방은 한낮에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소나기가 내리는 일부 내륙으로는 두꺼운 구름에 의해 햇빛이 차단되면서 자외선 지수가 보통 단계를 보일 때가 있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는 국외 대기오염 물질의 유입이 적으면서 전국이 오전, 오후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 그리고 일부 내륙 지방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여수와 백령도의 시정은 이백 미터도 되지 못하니까요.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국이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일부 충청지방에는 낮 한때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한낮 기온 서울과 대전이 모두 삼십이 도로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구름 많겠습니다. 낮 한때 남부 내륙 일부 지역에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 대구 삼십사 도, 광주와 전주 삼십삼 도가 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대체로 밝다가 오후부터 점차 구름 많겠습니다. 한낮 기온 속초 이십구 도, 강릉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일 점 오에서 삼 미터로 점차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당분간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 소식이 잦겠습니다. 또한 전국이 삼십삼 도 안팎의 무더위가 이어지면서 곳에 따라 열대야 현상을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더위에 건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북상하는 십이 호 태풍 나크리의 간접 영향으로 제주도와 남해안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